자, 등차 수열이죠. 등차 수열이 두 개가 차가 지금 팔 엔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. 이때 에이 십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n에다가 지금 쌤이 한번 일을 넣어볼게. n에다가 일을 넣어주게 되면 요게 지금 식이 어떻게 되냐면 A, 에스 삼 마이너스 에스 원이라서 요게 지금 몇 번째 항 몇 번째 항 살아남냐면 두 번째 항이랑 세 번째 항을 살아남습니다. 이렇게 살아남게 되고, 자, 이게 지금 일 넣어주면 팔 나오죠. 음. n에다가 쌤이 이를 한번 넣어볼까? n에다 이를 넣어주게 되면 얘는 S 얼마? 얼마? 이 집어넣어주면 어, 사 마이너스 에스 이 해서 얘는 S, 어, 에이 삼 더하기 에이 사 이렇게 남죠. 그러면 얘 십육이 돼요. 그럼 여기 지금 요 D만큼 커지고 D만큼 커지니까 요만큼 더해진 요 값이 플러스 이디가 될 거란 말이지. 여기 지금 팔이니까 우리가 D 값이 사라는 것까지 나옵니다. 음. 자, 이렇게 찾아주면 돼요. 자, D가 사니까 요 항에서 우리가 지금 얘가 이 에이 플러스 요 D 한 개, 두 개 해서 삼 디 요게 팔이잖아. 어, 사 집어넣으면 십이죠. 그럼 A 값이 얼마 나옵니까? A 값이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네. 그죠? 음. 자, 그래서 우리 에이 십을 구하는 게 목적이죠. 자, 에이 십은 따라서 에이 십은 우리가 첫 번째 항에다가 구 디 더해주면 되는 거니까 구 곱하기 사. 그러면 얘는 삼십육에다 이니까 삼십사가 나오겠네. 그치? 음. 이렇게 정리가 돼요.